아멘. 아멘. 어려운 찬양 귀하게 감당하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린 귀한 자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인 오늘 각자의 처소에서 영상 앞에 앉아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 텅 빈 예배당에서 강단에 서 있는 목사가 안타까움과 그리움을 안고 인사를 드립니다. 9월 첫 주일인 오늘까지만 참고 견디면 끝나지 않겠나 기대했지만 결국 다음 주일까지도 비대면 예배가 지속됩니다. 자리를 같이 해서 예배드리게 될 그날을 간절히 사모하게 됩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도 어디에선가 활발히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두려워 떨며 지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이 또 하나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조심은 해야 됩니다. 개인 방역수칙 잘 지키십시다. 그러나 두려움에 무너지지는 말아야 됩니다. 모쪼록 건강한 모습으로 그날 맞이할 수 있도록 더욱 힘써 주님을 의지하며 이 어려운 시간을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를 가늠하는 5가지 지표 가운데 하나인 교육을 주제로 잡아서 표어를 주여 가르치소서, 우리가 지키겠나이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갈수록 교육 환경이 어려워지고 있지만 놓칠 수 없는 과제가 교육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여건인 줄은 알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이 사명을 감당하자, 그런 마음으로 정했던 표어입니다. 그런데 올해 시작되자마자 코로나 사태에 직면하게 되니까 가장 큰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는 것이 교육입니다. 일단 모일 수가 없으니까요. 일교회학교는 지난 2월 말부터 모임이 전면 중단된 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교사들이 학생 얼굴도 보지 못한 채 반년 이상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무를 맡은 교역자들의 헌신이 참 고맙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벌어진 상황이라서 장비의 준비나 이런 일을 대비한 훈련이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상황이 벌어지게 된 그 주일부터 한 주일도 거르지 않고 영상으로 예배와 교육을 지금까지 진행해 왔습니다.
그렇다고 대충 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해보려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 중에 여름 성경학교까지도 잘 해냈습니다. 코로나 사태에 겹쳐서 유례없는 긴 장마까지 함께 왔는데 여러 날을 방역수칙 준수하며 교회에서 숙직하는 가운데 이 일을 해냈습니다. 원래 목회 계획대로라면 지난 주일 오후 예배가 교회 학교 여름행사 보고 예배입니다. 그러나 올해는 그런저런 순서를 가질 수 없어서 짧은 영상으로 만든 것을 조금 전에 보신 겁니다. 실무자들의 수고에 격려와 감사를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처한 지금의 상황은 그야말로 심각한 위기입니다. 선교 초기 한국교회는 존재는 미미했지만 존경의 대상이었습니다. 조국이 처한 절망적 시기에 복음이 이 땅에 들어온 이후 교회는 학교와 병원을 세워서 민족의 정신과 영혼을 일깨우며 치유하는 역할을 짊어졌습니다. 3.1운동에 앞장선 것도 아마 대표적인 사례일 겁니다. 그 외에도 근대화 과정에서 교회가 짊어졌던 여러 가지 역할은 일일이 나열하지 않더라도 결코 과소평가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세속화의 파도를 타고 교회의 세력은 급격히 자랐습니다. 곳곳에 웅장한 예배당이 세워지고 교인의 숫자는 늘었습니다. 어두운 밤에 높은 곳에 올라가 보면 우리나라는 십자가가 곳곳에서 빛을 밝히고 있습니다. 당연히 사회의 곳곳 각 부문 부문마다 교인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주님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지요. 소금이 이렇게 많아졌는데 세상은 자꾸만 썩어간다고 아우성입니다. 빛이 이렇게 늘어났는데 세상은 갈수록 어두워진다는 한탄으로 가득합니다. 그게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소금이 아니고 빛이 아니라는 거죠. 세상이 바라보는 교회는 세상을 변화시킬 공동체가 아니라 자기 세력을 유지하고 지키는 일에 혈안이 된 그런 집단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진짜 소금이면 자기는 녹아내려서 없어지는 것을 당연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는 자기가 조금이라도 녹아내려서 손해가 돌아올까 그걸 걱정합니다. 어떻게 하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크게 세워갈 수 있을까에 몰두합니다. 진정한 빛은 어둠을 밝히는 것에 집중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자기의 존재를 희생할 뿐 자기 세력 키워가는데 신경 쓰는 빛이란 없는 법입니다.
코로나19 사태에 돌입하게 되니까 모든 게 더 명확해졌습니다. 교회 진짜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거지요. 세상을 살리고 구원하는 게 목표인지 아니면 자기 세력이 약화되는 것이 고민인지가 감추어지지 않고 여실히 드러나게 된 겁니다. 우리가 하는 말, 우리들의 태도와 행동에서 걸러지지 않고 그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위기는 세상이 주는 게 아닙니다. 우리들의 존재에서 비롯됩니다. 그래서 교육이 더 중요해지는 겁니다. 데이비드 포스터 월리스가 쓴 이것은 물이다, 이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2005년 캐니언 대학 졸업식에서 그가 강연한 것을 책으로 펴낸 것입니다. 그런데 제목이 좀 특이하지요. 이 제목은 강연의 첫 머리에 나오는 이야기에서 온 겁니다. 나이든 물고기가 맞은편에서 다가오는 어린 물고기 두 마리를 만나서 인사를 건넵니다. 잘 있었지 얘들아? 물이 괜찮아? 어린 물고기들은 말없이 헤엄쳐 가다가 그 중에 한 마리가 옆에 물고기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물이란 게 뭐야? 이렇게 시작한 강연의 마지막 부분에서 월리스는 두 번이나 거듭 말합니다. 이것이 물입니다. 이것이 물입니다. 이 강연은 그러니까 물이란 게 뭐야? 이런 질문에 대해서 이것이 물이라는 대답을 던지는 내용인 셈입니다. 그는 대학을 졸업하는 학생들에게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태어날 때부터 자기중심적인 본성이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렌즈를 통해서만 만물을 보고 해석하게 됩니다. 모든 것 중심에 오직 자기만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은 언제나 우리 앞에 있거나 혹은 우리 뒤에, 우리 왼쪽, 우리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것은 나에게는 직접적이고 그만큼 절박하고 생생한 현실입니다. 문제는 다른 사람들도 다 각각 그렇다는 겁니다. 당연히 절박한 현실은, 부딪히는 현실은 사람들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기의 절박함에만 매달리게 된다면 서로를 헤아릴 길이 없는 거죠. 그 상태에서 끊임없는 고통이 수반된 극심한 생존 경쟁밖에는 있을 게 없습니다. 이것이 물속에 살면서도 물이 뭔지를 모르는 겁니다.
진정한 교육의 가치는 그의 말에 의하면 학위나 성적이 아닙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가르치는 것, 그게 교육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생각하는가와 무엇을 생각하는가를 선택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즉, 태어날 때부터 자기 중심적인 본성으로만 생각하고 선택하던 경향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무의식적으로 자기 중심적으로만 살아가던 우리는 이 조절하는 능력을 배워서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웃에 대해서 진심으로 걱정하고 그들을 위해서 희생을 감수하는 능력을 얻게 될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기들이 몸담고 살아가는 물이 무엇인지를 그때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과연 지금의 교육 현장에서 우리가 그것을 기대하고 요구할 수 있을까? 그런 회의가 들었습니다. 일선 교육 종사자들의 바른 교육을 위한 헌신적인 몸부림을 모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심한 생존 경쟁에서 이겨내는 것을, 또 살아남는 것을 가르치는 게 일반 교육의 목표가 되어버린 지 오래되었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그 능력을 습득하고 자라게 할 수 있을까요? 목사로서 이 질문을 던지면서 한없는 두려움과 아픔을 느끼게 됩니다. 그게 우리 시대의 비극입니다. 왜냐하면 알고 있는 대답, 그래서 주저 없이 말할 수 있어야 되는 대답을 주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건 뭘까요? 이렇게 묻지를 못하고 무엇이어야 될까요? 이렇게 묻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대답이 기독교 신앙이고 교회 교육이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고 답답한 마음을 주님 향해 열었을 때 들려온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실려있는 베드로전서는 극심한 핍박의 시대가 배경입니다. 이 편지의 첫머리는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1장 1절 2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도 베드로의 이 편지를 받아볼 대상은 물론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지도를 펼쳐놓고 여기 언급된 지역들을 하나하나 손 짚어보면 그들이 사는 지역이 너무나 넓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방천지에 흩어진 나그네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불시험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무서운 핍박을 피하느라 그렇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에게는 이 넓은 지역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을 목양할 책임이 짊어지어 있습니다. 지금 그 일을 우리는 인터넷과 영상으로 감당하고 있지만 그런 게 없던 시대였기 때문에 베드로가 생각해낸 방법이 편지를 쓰는 겁니다. 이 편지에서 베드로는 성도들이 고난의 현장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구체적인 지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 성도가 자기들에게 적대적이고 공격적인 세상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야 될 바른 영적 자세에 대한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들이 서 있는 시점이 그와 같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가 반드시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될 말씀으로 여겨집니다. 제일 먼저 당부하는 말씀은 열심으로 선을 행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사는데 누가 너희를 해하겠느냐는 겁니다. 어려운 시대일수록 성도는 찝찝한 일로는 시비거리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게 살아도요, 적대적인 마음을 품고 다가오면 문제가 생기지 않을 수 없겠지요. 그래서 이어지는 14절 상반절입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어떤 경우에 성도는 고난을 자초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이 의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복으로 여기고 그 고난을 받으라는 겁니다. 내가 그런 고난의 대상이 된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라는 거지요. 17절 말씀 보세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근거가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마태복음 5장 10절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그 말씀을 주신 분이 진정한 나의 주인이시라면, 아니 그보다 더 분명한 행동의 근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15절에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 삶의 주인이신 주님의 말씀을 따랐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것이라면 그 고난은 그에게 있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게 당연하게 여기면 그 고난이 억울하거나 그 고난 때문에 약오르지 않습니다. 그 고난을 안겨주는 세상 사람이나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혈기내거나 분노하거나 미워하지 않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보는 사람들은 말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진짜 주인이, 아, 저 사람의 진짜 주인은 예수님이시로구나 하고 스스로 고백하게 될 겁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동력은 선한 양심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선한 양심이라고 하는 단어가 16절 그리고 21절 두 번 등장합니다. 베드로 전서에서는 여기에서만 두 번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오늘 본문 말씀이 성도가 자기들에게 적대적이고 공격적인 세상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야 할 바른 영적 자세에 관한 내용이다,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자기를 곱게 봐주지 않는 적대적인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반드시 선한 양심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양심이란 뭘까요? 한마디로 부끄러움을 아는 겁니다. 원숭이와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가 부끄러움을 느낄 때 얼굴이 빨개지는 겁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하지요. 그것은 자기의 의지와 상관이 없이 작동하는 겁니다. 그게 양심의 작용입니다. 시편 16편 7절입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훈하시려고 우리 안에 심어두신 그게 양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양심과 믿음을 같이 거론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혹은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런 말씀드립니다. 더더욱 세상 사람을 대할 때는 믿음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믿음을 가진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향해 나아갈 때는 믿음과 함께 양심을 붙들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양심을 거론하면서 왜 선한 양심이라고 그랬을까요? 양심은 변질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2절입니다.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이 구절을 공동번역 성경은 이렇게 옮겼습니다. 이런 교설은 거짓말쟁이들의 위선에서 오는 것이고, 이런 자들의 양심에는 사탄의 노예라는 낙인이 찍혀 있습니다. 하도 거짓말하다 보니까 아예 그의 양심에 사탄이 자기 노예라고 도장을 찍어 놓았다는 거예요. 뻔뻔해서 위선을 행하고 거짓말을 해대면서도 도대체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상태가 되어버린 거죠. 그 지경이 되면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게 되고 악한 양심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양심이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선한 양심, 착한 양심, 혹은 깨끗한 양심, 청결한 양심이어야 됩니다.
선한 양심과 함께 있지 못하면 확고하다고 하는 믿음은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숱한 악행이 저질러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세상 사람들 앞에 나아갈 때는 반드시 선한 양심이 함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난 2000년 3월 당시에 교황이셨던 교황 바오로 2세는, 요한 바오로 2세는 교회가 저지른 과거 범죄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그것은 100년 전 교회가 주동이 되어서 일으켰던 십자군 전쟁에 대한 사과였습니다. 십자군 전쟁은 1096년부터 1270년까지 8차례에 걸쳐서 무려 170년 이상의 기간 동안 일어난 전쟁입니다. 명분은 이슬람 세력이 점령하고 있던 성지 예루살렘을 탈환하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거룩한 목표지요. 그러나 그것은 앞에 내세웠던 그야말로 명분에 불과했습니다. 그 이면에는 온갖 인간적인 욕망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1차 전쟁에서 십자군은 예루살렘을 탈환하고 예루살렘 왕국을 거기 세웠습니다. 그러나 승리에 도취되어서 이슬람 신도들을 닥치는 대로 학살하고 금은 보화를 약탈했습니다. 이때 무려 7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학살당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전쟁은 점점 더 비열해져서 하나님의 이름을 빌렸지만 비도덕적이고 불신앙적인 약탈과 살인과 사기가 판을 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이 어디 십자군 전쟁에만 국한된 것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상 수없이 많은 사례가 있고 지금도 그런 일들이 도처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 명분은 믿음이지만 그 뿌리에는 더러운 이익을 탐하는 탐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믿음 옆에 반드시 선한 양심이 자리하지 않으면 이런 비극은 언제 누구를 통해서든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선한 양심을 지닐 수 있겠습니까? 무엇보다 자기의 믿음도 자기의 양심도 믿을 수 없는 것임을 자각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신실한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간곡한 마음을 담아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편지에서 거짓이 없는 믿음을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믿음에 파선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이 믿음에 파선하는 것일까요? 이어지는 1장 20절은 이렇습니다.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으로 미루어 그들은 여전히 믿음의 길 위에 있는 것처럼 위선을 저지르며 하나님을 모독했던 것 같습니다. 마치 십자군들이 옷에는 십자가를 새겨놓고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어떻게 그런 자각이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게 할 수 있을까요? 본문 21절 말씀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새번역 성경은 이 구절을 이렇게 옮겼습니다. 그 물은 지금 여러분을 구원하는 세례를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세례는 육체의 더러움을 씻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힘입어서 선한 양심이 하나님께 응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는 마술이 아닙니다. 세례를 받는 것으로 육체의 더러운 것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세례의 참 의미를 붙들고 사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힘입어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께 응답하며 살아갑니다. 그 삶이 곧 구원을 누리는 삶인 겁니다. 그 삶을 생생히 누리기 위해서는 선한 양심을 붙들고 늘 하나님을 향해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지금 서 있는 자리를 보게 됩니다. 행위로 구원받은 존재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존재임을 자각하게 됩니다. 거저주신 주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면 선한 양심이 더 하나님께 응답하게 되겠죠. 이 일이 쉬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 안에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지난 4일 한 잡지 기사 제목에 눈길이 끌렸습니다. 정은경 본부장이 확진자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 심리 방역. 이게 그 기사의 제목입니다. 기사 내용을 읽어보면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니까 국민들도 그렇지만 방역 당국자들도 피로감이 극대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학적인 방역보다 어떤 면에서는 심리 방역이 더 중요한 시점이 됐다는 거예요.
또 다른 신문 기사에서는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용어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찾아온 고립감, 답답함, 지루함 같은 것들을 총칭하는 용어라고 그럽니다. 물론 이 말 자체도 멀게 느껴지는 고통의 극단에 부딪혀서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사실은 위기에 직면해 있는 이들의 심리 방역도 무시할 수가 없는 단계입니다. 기사에서는 지역의 정신건강복지센터 도움을 받아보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이 일은 교회가 할 수 있고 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그 일입니다. 교회는 코로나 감염의 진원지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살아야 되는 겁니다. 성도들이 제 역할을 감당해야 세계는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해가 쌓여가고 그에 따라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억울하다거나 속상해할 필요 없습니다. 언제나 온유와 두려움으로 주님이신 예수님 의지해서 선한 양심을 붙들고 하나님을 향해 묵묵히 나아가십시오. 흔들리는 사람들 붙들어 주세요. 주저앉은 사람들 일으켜 주세요. 낙심한 사람들 곁으로 다가가세요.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주님을 찬양하며 선한 양심을 붙들고 하나님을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무런 소망이 없이 살아가던 저희들을 불러 거룩한 하늘나라 백성이 되어 살아가게 하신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이 놀라운 일이 행위로 된 것이 아니라 값없이 허락하신 은혜로 된 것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누리게 해주신 풍성한 생명이 오직 주님의 은혜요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그 고백으로 인해 선한 양심 붙들고 구원하신 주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향해 날마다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기뻐하실 그 일을 찾아 묵묵히 날마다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통해 놀라운 일 이루어 가시기를 기뻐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